그래서 전국의 모금 있죠. 성금을 일원화해서 집행하는 단체가 바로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국가의 위탁 사무대행기관입니다. 다 모아서 이쪽에서 있죠. 효율적으로 집행하는 기관이고요. 에, 뭐 모금회라고 했지만 실제적으로는 국가 사무기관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적십자사. 적십자사는 있죠. 레드크로스입니까? 대표적인 있죠. 국제구호단체지만 우리나라의 대한적십자사의 실제 하는 행위는 뭡니까? 대한적십자사가 하는 이유가 하는 본연의 업무가 남북교류협력의 창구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국가, 그러니까 통일부 대변이라 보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국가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십자 회비 있죠? 누가 거두는 줄 아세요? 적십자 회비는 통장이 거둡니다. 통장. 통장이 고지서를 발부합니다. 그지 세금이죠. 그지 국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가가 할 일을 개인이 이런 업체에 기부하면 바로 있죠. 법정 기부로 합니다. 적십자 회비 영수증 뒤에 보면 본 기부금은 그죠? 소득세법상 제 몇 조 몇 항에 의해서 법정 기부금으로 봐서 전액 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문구가 커다랗게 있죠. 찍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법정 기부를 본다는 거고요. 여기 마지막으로 좀 봐야 될 부분이 뭐냐, 뭐냐면 정치자금 되겠습니다. 시험에 뭐 한다면 여기 정치자금에 대한 얘기 좀 드려볼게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정치자금 보겠습니다. 우리 이천구 년도인가요? 이게 입법 발의됐나요? 정치자금법이 입법 발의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 이천구 년도인가? 그건 날짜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쯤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 정치자금법의 주요 골자는 뭐냐면 법인의 기부를 금지시킵니다. 법인이 정당이나 정치인한테 후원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자고요? 예, 개인의 기부를 활성화하다는 있죠. 그런 측면으로 법률이 바뀝니다. 왜 바뀌었냐면 법인이 정치인의 뒷배를 봐주면 정치인은요, 받아먹은 게 있으니까 뭐예요? 뭔가 베네핏, 뭔가 이, 이, 그죠? 이권을 그죠? 줘야 되는 부분이 있죠. 그게 바로 정경유착 아니겠습니까? 그게 악순환 구조가 되니까 그런 것들을 고리를 끊자 이 말입니다. 법인이 기부하는 거는 어떠한 경우라도 막습니다. 못하게 합니다. 금액이 크면요, 쇠고랑을 찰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의 대표이사가 정당 후원회에 가서 있죠. 법인 명의로 영수증을 끊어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예, 그죠? 개인 명의로 끊어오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법인이 기부, 정당한테 기부한 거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것들이 금액이 작다 하면 손금불산입하고 기타 사유일수로 바로 직부인해 버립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법인의 돈줄을 막지만 뭐 하자? 개인의 기부를 활성화시키자는 측면에서 법정기부금으로 정치자금을 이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이 제도는 약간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게 뭐냐면, 이거 좀 볼게요. 만약에 그죠? 정치자금을 만약에 정치자금으로 만약에 정치자금으로 십만 원을, 그죠? 정치자금으로 후원을 했다는 케이스하고요. 삼십만 원을 정치자금으로 후원한 경우 두 가지를 나눠서 한번 그 의미를 우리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정치자금으로 삼십만 원을, 그죠? 그럼 여기서 있죠. 법정기부금으로 반은 있죠. 법정기부금으로 보는 금액은 얼마냐면 우리 해당 있죠. 조문에 보면 십만 원을 제한 금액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법정기부금으로 보는 금액은 여기에서 얼마를 뺍니까? 십만 원을 제한 금액이라고 하니까 십만 원을 뺀다 이거죠. 그럼 법정기부금 여기 십만 원을 제외합니다. 그러면 법정기부금을 보는 거는 정치자금은 얼마다? 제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십만 원이라 하면 법정기부금을 보는 거는요. 삼십만 원에 뭘 뺍니까 또? 십만 원을 제한 금액이니까, 결국은 십만 원을 제한 금액이니까 법정기부금을 보는 거는요. 이십만 원이 된다는 거다. 그죠? 아니, 정치자금에 대한 있죠. 이 어떤 인센티브를 줘서 정치, 정치에 기부하는 있죠. 정치 기부금에 대해서는 좀 효율적으로 세제적으로 줘야지 사람들이 기부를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십만 원을 빼냐고요? 그럼 이거 십만 원을 하면 법정 기부는 한 번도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근데 이 십만 원이 뭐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 십만 원은 세액공제 주게 돼 있습니다. 세액공제를 해주는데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곱하기 백십 분의 백을 세액공제 해줍니다. 그러면 이 십만 원의 세액공제를 얼마냐면 구십, 구십 이만큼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주민세하고 딱 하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정확하게 십만 원을 돌려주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세요. 내가 만약에 정당에 있죠. 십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은 십만 원 내지만 나중에 얼마를 돌려받는다고요? 내가 내야 될 세금에서 구만 원 정도를 돌려받죠. 그리고 주민세 구천 원까지 만 원 정도 치면 정확하게 십만 원을 돌려받는 겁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십만 원을 내면 얼마를 돌려받는 꼴이 돼요? 십만 원을 돌려받는 꼴이 됩니다. 즉 이 말은 누구나가 십만 원 정도는 기부할 수 있도록 있죠. 제도를 그렇게 만든 거야. 정치인들이. 자기들한테 기부를 좀 잘할 수 있도록.
근데 알다시피 여러분들 뭐 돈 있다고 그렇게 기부합니까? 안 하죠? 예, 그런데 지금 현재 제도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당이나 정치인의 후원의 밤에 보면 항상 찍혀있는 문구가 뭔지 아세요? 십만 원을 기부하면 십만 원을 돌려받습니다. 이거는 항상 캐치프레이즈처럼. 그러니까 십만 원 내고 돌려받으니까 누구나 좀 해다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요거는 요렇게 돼 있으면 법정 기부는 안 보고 그냥 요거 주민 소득세 구만 원 정도 하고 주민세 있죠. 만 원하고 해서 그죠? 십만 원 돌려받죠. 그럼 요거 있죠. 요 스케줄. 요 케이스 있죠. 삼십만 원인 경우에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십만 원 중에 십만 원은 삼십만 원 중에 십만 원은 바로 뭡니까? 세액공제. 백십 분의 백 하니까 얼마? 구십, 구공구만큼을 세액공제 받죠. 그 다음에 초과는 이제 이십만 원이요. 이십만 원은 법정기부금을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 법정기부금은 삼천만 원 이하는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받는다 그랬죠? 여기에 십오 퍼센트니까요. 삼만 원 받습니다. 여기 세액공제 받습니다. 결국은 십이만 공, 약 구공구 받습니다. 자, 이렇게 있죠. 이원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십만 원까지는 뭐야? 예, 세액공제 해주고, 그죠? 나머지는 법정 기부를 봐서 거기에 그 금액의 십오 퍼센트를 공제해주는 제도가 바로 있죠. 이 정치자금에 대한 얘기고, 정치자금은 카드로 끊을 수 있는데 카드 사용해 그냥. 그죠? 되지 않는다는 거고, 이 정치자금은 소득자 본인만 해줍니다. 소득자 본인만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다른 것들은요, 이런 것들은 다른 그 부양가족이 될 수 있지만 정치자금은 소득자 본인만 가능한 기부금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란에 있죠. 기부금의 해당란에 보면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지금 삼십만 원 초과는 십만 원하고 이게 딱 나뉘어져 있단 말이죠. 나중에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걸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까지 해봤습니다. 내일 뭐 연금계좌는 십 분이면 되는데요. 예, 내일 연금계좌 요거 하고, 그 다음에 표준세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예, 표준세 공제하고 좀 유용한 말상하고, 내일은 실기 있죠. 급여대장하고 원천세 신고서, 연말정산 있죠. 이렇게 전반적으로 어떻게 판단하고 하는 있죠. 이 기능적인 면을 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